네, 오늘은 2023년 4월 29일 토요일입니다. 지금 시간은 오전 10시 50분 정도 됐고요. 오늘은 이제 승리의 여신 니케라는 게임의 콜라보 카페를 갈 거예요. 그동안 영상 촬영을 했어야 되는데 제가 현생이 너무 바쁘다 보니까 네, 주말이 되어서야 이렇게 카메라를 켤 수 있게 됐네요. 이제 두 번째 영상이 올라갈 타이밍인데 아직 세 번째 영상에 소스가 없어서 오늘 이렇게 급하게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날씨가 너무 안 좋은데 오히려 이런 날씨가 이런 콜라보 카페 가기에는 훨씬 좋거든요. 이제 날씨가 궂으면은 그만큼 오는 사람이 적을 테니까 아무래도. 근데 커뮤니티로 확인해 봤는데 이런 날씨에도 벌써 사람들이 많이 왔다고 하네요, 지금. 근데 저는 이제 카페 이용하면 베스트고 굿즈를 사러 가는 게 목표니까 일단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사실 오늘 콜라보 카페를 같이 갈 친구가 있는데 되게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예요. 이제 오랜만에 연락이 닿아서 다시 만나게 됐는데 이 친구한테 니케를 영업했거든요. 근데 영업에 성공해서 같이 가게 됐습니다. 친구랑 만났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이쪽이야. 망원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비가 아직도 많이 와서 거리에 좀 사람이 별로 없긴 한데 그래도 붐비네요, 많이. 트위터로 봤는데 1층 굿즈 스토어는 좀 널널하다고 해가지고 거기 가서 살 수 있는 거 좀 사고 그리고 음료수 마실 수 있으면 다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먹이사슬 정점으로서의 위엄을 보여드려야겠네요. 친구가 잠시 편의점에 들렀다 간다고 합니다. 니케 같은 경우도 이제 처음 발표했을 때부터 되게 관심을 갖던 게임이었거든요. 일단 개발사의 전작인 데스티니 차일드를 엄청 열심히 했기 때문에 관심이 굉장히 많았고, 그리고 그 회사 대표님의 일러스트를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니케는 너무나 관심이 많은 게임이었어요. 근데 막상 나와보니까 더 재밌어. 그래서 지금도 하고 있어요. 이제 저 코너를 돌면은 목적지에 도착하게 됩니다. 저기인 것 같아요. 네, 나무로 울창한 곳이 왠지 오늘의 목적지일 것 같습니다. 저기네요. 마침 저희들의 나카마들이 줄 서 있는 게 눈에 보입니다. 아, 근데 저분들 입장 대기 하시는 건가? 지금 카페에 바로 들어갈 수 있다고 하던데 일단 한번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1층 카페만 이용할 건데 대기해야 되나요?
저쪽으로 가서 예약해 주시면 돼요.
네. 아, 예약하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걸로 하는 거구나.
1층만 사용하시는 건데 괜찮으세요?
네네.
번호 한번 입력해 주세요. 저희 알림톡 왔는지 확인 한번 해주세요.
네, 알림톡 왔어요.
확인됐습니다.
네.
일단 예약을 했고요. 190분 정도 대기를 하라고 하는데 190분 뭐 금방이죠.
자, 저거 그거다.
어? 지금 근본에 바이퍼 아반떼가 계시네요. 저거는 근데 뭐 서퍼에서 많이 봐가지고 따로 보진 않아도 될 것 같고, 일단 주변을 산책하면서 3시간 동안 뭘 할지 한번 파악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바이퍼 아반떼 진짜 예쁘다. 일단 이 근처에서 밥을 먹기로 했어요. 아직 밥을 먹질 않아가지고 이 근처에서 밥을 좀 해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카페에 가서 카페에서 좀 시간을 때우다가 그 다음에 카페를 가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이제 밥을 다 먹고 다시 모리셔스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좀 많이 빠져 있었으면 좋겠는데. 밥을 먹으면서 대기표를 확인해 보니까 처음 예약했을 때 38명이었는데 지금 19명까지 줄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다른 카페 가서 더 시간을 보내려고 했는데 그러지 않고 여기서 줄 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침내 들어가게 됐습니다. 지금 예약을 12시 14분에 했는데 1시 55분이에요. 와, 드디어 들어가 보겠습니다. 70번이요? 몇 번이세요? 예약번호가 77번인데 아슬아슬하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대구만, 고대다.
네, 9211 맞으세요?
네, 맞아요. 감사합니다. 드디어 입장합니다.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네요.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포토카드 받았습니다. 여기서 바로 메뉴를 주문하고 자리를 잡는 건가? 2층에서
쿠키도 먹을 수 있는 거야?
못 먹는 것 같아. 안녕하세요. 음료 메뉴 전부 다 한 잔씩 주시고요. 너 뭐 마실 거야?
나? 나는 메론 먹을래, 메론.
그걸 한 잔 더 주시고요. 그리고 혹시 쿠키도 여기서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음료만 먹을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해주세요.
아쉽다.
아, 진동벨은 안 주시는 거죠? 아, 네, 알겠습니다.
앤더슨 멋있다.
와, 아크릴 스탠드 뭐야? 크기 뭐 이래?
와.
엄청 큰데? 뒤에 있는 아크릴 스탠드도 충분히 큰 사이즈인데 지금 여기 있는 아크릴 스탠드가 너무 그냥 압도적이야. 이러면 크기 비교가 좀 되나? 굿즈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 holder, clear file은 아니고 L holder고, 그리고 장패드, 여기는 온라인 예약 상품인데 실물을 볼 수 있네요.
오! 나 이거 마리안.
젤리 케이스, 캔 배지, 예약 상품은 예약하면 되니까. 여기 뒤태 그립톡이 있네요. 뒤태 그립톡이 이렇게 쫙 있고, 이거는 뒤태 그립톡 경도. 그리고 이거는 북마크 세트라네요. 근데 굿즈 가격들이 생각보다 높지 않아서 제가 한번 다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장바구니 같은 건 따로 없나요? 그냥 네.
장바구니는 없어가지고 혹시 손이 부족하시면 제가 좀 지금
우산만 그럼 좀 들어주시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이런 거 하자 같은 거 없는지 잘 보면서 교환하러 오면 힘드니까.
장패드 하나 챙겨가는 게 나을까?
장패드는 필수지. 잠시 여기 좀 놔도 될까요? 아, 네.
아, 네네. 편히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캔 배지는 살 수 있는 거죠? 네.
이거
캔 배지가 10종 있으니까 10개 사볼게요.
야, 이거 박스에 있는 거야, 이거?
그게 혹시 캔 배지 박스로 살 수 있나요?
이게 세트네.
아니요, 저희가 박스 판매는 안 하고 캔배지는 3개의 제한이 있어요.
그래요? 캔 배지 3개밖에 못 산다고 하네요. 너 거까지 6개 살 수 있지 않을까? 너 이렇게 사줘. 자, 음료를 종류별로 시켜봤고요. 이거 친구 거 메론 머시기를 하나 더 샀는데 홀더랑 코스터가 종류별로 7개라서 중복이 없네요. 전부 다 제가 가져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고양이가 있네요. 안녕.
안녕해줘.
<laughs> 안녕. 좀 졸려 보이는데. 그랬어? 역시 동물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전 종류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즈메 때보다 무거운 메뉴가 많아가지고 근데 뭐 6잔밖에 안 되니까 금방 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아름다우시다. 여기 도로시 코스프레 하신 분도 계셔가지고 제가 도로시 코스프레 한 분한테 도로시 가챠 부탁드리려고 과금까지 했습니다. 아, 진짜 꼭 나와야 되는데 도로시 진짜 뽑고 싶어요. 제발. 진짜 아름다우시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 안녕. 밖에서 잘 먹고 있었는데 자리를 옮기라 해가지고 지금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2잔을 해치운 상태고요. 나머지 4잔 한번 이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이름은요, 나태한 모험단이에요.
네. 나태한 모험단님.
네.
나라.
오타쿠 피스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아, 좀 얼굴 좀만 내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사진도 찍어줘. <laughs> 네, 저 죄송한데 도로시님 저 사진 한 번만 찍어주시면 안 돼요?
빨리 가세요.
일단 영상이라서. <laughs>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도로시를 뽑지 못해서.
제가 뽑아야 되는 거예요?
네, 한 번만 해주십시오.
대리 픽업인 거야, 이거.
네,
네, 지켜봐야겠어. <laughs>
부탁드립니다. 커서
제발, 제발 나와줘.
이거 아래로 당겨주시면 되거든요. 아, 네, 아, 네.
알고 있어요. 아니, 안 나온 것 같은데, 잠깐만. 제가 먼저 볼게요. 어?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마지막으로
델타 나왔고요. 델타만 엄청 많이 나왔어요.
델타요.
네.
델타 좋죠. 마지막 오타쿠 피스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어요?
네.
이건 갸루 피스인데.
오타쿠 피스 이거 제가 이렇게 할게요.
제가 하트 하면은 네, 이거요. 아, 잠깐만요. 이렇게 해야 돼요. 감사합니다.
네.
좋은 하루 되십시오. 도로시의 기운을 받아서 가차를 했는데 도로시의 기운도 제 아군을 뚫진 못했네요. 아, 너무 슬픕니다. 내가 한번 해볼까? 어? 방금 뭐지? 잘못 본 건가? 잘못 본 거였습니다. 아니, 이쯤 되면 나올 때 되지 않았나? 레벨 인피니티 개발자 여러분, 오늘 유저 한 명 빠지면은 그거 전주 아십시오. 정말 안타깝게 됐습니다. 보니까 셀카도 찍어주고 계셔가지고 제 핸드폰에 셀카 한번 부탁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저기 죄송한데 셀카 한 번만 찍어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가뿐하게 전멸시켰습니다. 뭐 이번에는 디저트류도 없고 그냥 물 마시듯이 가뿐하게 마셨네요. 이제 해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짧지만 알찬 시간이었다. 여기 뭐 굿즈를
뽑아서 미안해요.
<laughs> 아닙니다. 여기 굿즈를 구경할 수 있는데 안에서 다 본 것들이네요. 날씨가 좋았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좀 아쉽다. 2층에 소다가 이렇게 바라보고 있네요. 아, 진짜 재밌었다. 아, 여기 또 뭐 뽑기 이벤트가 있네요. 도전 뽑기 이벤트. 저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아래에서 해보겠습니다. 여긴가? 여기 놓는 거 맞나? 과연? 둥.
투명.
투명 카드. <laughs>
이쪽에서 하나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선택이에요? 그럼 좋은 건데 선택이면?
와.
아, 근데 다 좋아하는 애네. 저는 홍련 이걸로 가져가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투명 카드를 종류별로 살려고 했는데 하나가 나와버렸네요. <laughs> 아, 티셔츠가 갖고 싶었지만 뭐 티셔츠야 나중에 또 구할 수 있는 거니까. 그럼 이제 저희는 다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재밌었다 되게. 아, 집 갈 때 되니까 비가 그쳐서 또 가는 건 수월하네요. 지금 양손이 무거워가지고 집 갈 때 비 오면 어쩌나 싶었는데 다행히 비가 그쳤습니다. 알차게 잘 재밌게 놀다 온 것 같아요. 방문을 하게 되면은 포토카드를 한 장씩 주는데 그게 매일 다르다고 하니까 오늘 어떤 카드를 주는지 잘 확인하고 가시고 원하시는 걸 획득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핑.